자, 두 번째 영상은 맹독에 이어서 이제 네, 저주 한번 가볼게요. 뭐 저주 무덤도 그렇게 어려운 던전은 아니고 음, 시즌 원에 비해서 바뀐 부분이 뭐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고 어, 이 친구는 음, 역시나 초반에 자기 버프를 두르죠. 이거를 보리스가 잘 방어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네, 쉴드를 제거하고 데미지, 그리고 전체 광역 데미지를 하고 데미지 딜링만큼 쉴드로 전환한다. 그리고 적군이 부유한 불사 및 무적을 무시한다. 이게 추가됐어요. 뭐 이렇게 해서 쉽게 깨시는 분도 있는데 어, 이렇게 말고 그냥 평범하게 공략하시는 분한테는 크게 기믹이 바뀌진 않았죠. 그래서 시즌 원 때 공략했던 거랑 동일하게 하면 된다, 이런 느낌이고요. 예, 제가 깨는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뭐 저는 이렇게 깨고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네, 자버프를 두르고 탱커 딜을 하고 네, 그리고 광역 공격을 하고, 네, 저는 가리우스 쉴드로 버티는 편인데 뭐 공략 방법은 뭐 수십 가지가 있으니까 주력 파티로 잘 공략을 하시길 바랍니다. 맹독 다음으로 좀 쉬운 던전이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스펙이 좀 갖춰졌다면은 도전해볼 만하죠. 이번에 저주무덤에서 주는 시리엘 세트가 좀 괜찮은 편이라서 아마 많이들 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쉽게 쉽게 잡는 편이고, 음, 시즌 원 때 한 번씩 다 해봐서 그런가 좀 만만해요. 예, 던전들이 대체로 좀 만만한 편이고, 음, 이렇게만 보여드리면 또 초보분들한테는 참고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진영 추천을 한번 볼게요. 자, 음, 제가 봤던 거 중에 네, 이분께 가장 뭐랄까 정석적인 공략이고, 음, 이렇게 스펙은 대략 맞췄습니다. 방어가 한 이천칠백 정도 됐네요. 그리고 슈크, 슈크가 예, 쉴드, 예, 궁극 감소, 그리고 쉴드 제거, 이게 있기 때문에 예, 생각보다 굉장히 무덤에서 쓰기 좋아요. 예, 저주 무덤에서. 그리고 어디서나 등장하는 시그리드, 그리고 이리나, 그리고 보리스의 네, 버프 무효, 이런 것들 굉장히 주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뭐랄까 정석적인 공략이죠. 네.
보스가 예, 버프를 두르고
얼음으로 뒤덮어라. 무엇이든 부숴주지.
힐을 하고 시간 타이머 설정을 조금 했나 봅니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슈크가 쉴드를 제거할 거예요. 이렇게
명예를 위해 싸울 것이다.
이 타이밍에 보리스가 예, 원래 버프 무효를 이렇게 부여를 해야 되는데 음, 딱히 신경을 안 썼나 봅니다. 슈크가 스킬을 써가지고 예, 궁을 좀 delay 시켜가지고 이걸 없애거나 아니면은 예, 궁극기를 제거해주는 스킬을 누군가 가지고 있나 보네요. 버프 제거. 얘인지 얘인지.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스킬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잘 마-, 어, 기믹에 맞춰서 파괴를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버프 무효가 예, 발휘가 돼가지고 보스가 버프를 못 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리나랑 시그리드가 공격력 감소를 번갈아 가면서 잘 부여해줘요. 음. 그래서 살짝 불안전하긴 하긴 한데, 예, 불안불안한데 어쨌든 뭐 잘 깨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효가 있으면은 버프가 안 들어오죠. 광역힐로 풀피를 채우고 이렇게 해서 뭐랄까 좀 스펙이 부족한 초반 단계에서 이 정도 파티 조합으로 예, 무덤을 한번 깨볼 수 있다. 요렇게 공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좀 칼같이 예, 공버프가 안 들어가면 죽고 뭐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좀 불안하긴 한데 뭐 파밍 조금만 더 하면서 예, 스펙 조금만 더 높이면은 예, 충분히 공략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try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주 무덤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